성경 에베소서 이 장 음, 조금 구절수가 길기 때문에 그냥 한 구절만 읽을게요. 오늘 대표적인 한 구절만 이 장 십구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삼백십이 페이지 제 거는 어, 여기 딱 있네요. 앞에 앞에 보이시면 앞에, 아니면 여러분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십구 절 한 절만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제가 바스토 여기 교회 와갖고 지금 오 년 넘어가고 있는데 어, 보통 제 설교 시간을 이렇게 보면은 짧으면 한 삼십오 분, 길면 한 오십 분 정도 이렇게 제가 여태까지 했던 것 같아요. 오늘 한번 신기록에 도전해갖고 이십 분 안에 끝낼 수 있도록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잠깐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삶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의 말씀으로 역사되어짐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제가 요즘 가장 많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단어, 개념이 무엇이냐면 가족, 함께 있다라는 거, 뭐 이런 거를 어, 제 일상의 삶 속에서 가장 많이 생각하게 돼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금 외할머니, 그러니까 저희 장모님이나 또 이제 반석이 군 입대 이런 관계 때문에 기쁨이도 한국에 나가 있고 반석이 한국 군대 가 있고 또 집사람까지도 나가 있는 어, 결혼 이후로 아마 가장 오래 저 혼자 있는 시간인 것 같은데 있다 보니까 어, 정말 이 옆에 누군가가 있다라는 것, 누군가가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어, 그런 부분들을 어, 이렇게 생각하게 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게도 하고 또 혼자 계신 분들에 대한 어떤 뭐랄까요, compassion, 정말 동병상련이라고 할까요? 어, 그런 마음도 정말 이 어리석고 미련한 인간이 조금 더 그래도 진실하게 깨닫게 되는 그러한 과정을 겪고 있어요. 어제도 또 마침 오래간만에 가끔 일 년에 한두 대여섯 차례 전화 오는 친구인데, 이 제가 옛날 유학 갈 때, 오클라호마 털사에서 유학 갈 때 어, 가끔 저희 집에 와서 밥을 먹던 싱글 청년이에요. 나이는 저보다 세 살 어린, 뭐 청, 얘 청년도 아니지, 이제 아저씨지. 근데 아직까지 장가 안 간 분이야. 이 친구가 이렇게 트럭 운전을 하는데 좀 힘들고 그럴 때마다 저한테 전화를 해요. 그래도 어떻게 전화번호가 지금까지 연관이 돼갖고, 최근에 이제 아틀란타 조지아 쪽으로 옮겼는데 어, 조금 이제 이사한 다음에 셋업이 되고 이제 어제 드디어 오래간만에 전화가 왔더라고요. 여느 때는 제가 전화를 받으면 그냥 뭐 목사와 청년, 뭐 성도 이 정도의 관계 정도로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도 이제 혼자 사는 친구고 아직 결혼 안 하고 저는 이제 식구들이 지금 한국에 나가 있는 어? 의도치 않은 혼자 있는 남자고 또 이제 제가 이 주 동안 삼 주 동안 지금 혼자 있으면서 겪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여느 때랑 다르게 제 마음 속에서 제가 봐도 정말 야, 이 서, 이 서목사, 이 서정관이가 그래도 이렇게 따뜻한 데도 있구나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어, 그 청년에 대해서 그 형제에 대해서 이 뭐랄까 이 마음이 나오더라고요. 야, 너 밥은 잘 먹고 있냐? 어? 운전할 때 정말 조심해라. 그리고 혼자 있을 때 혼자 있다 보니까 그 친구도 남자인데도 <laughs> 강아지를 한 마리 키운다 그러더라고요. 강아지. 운전할 때도 차에다 강아지를 데리고 다니나 봐요. 이게 참 그런 얘기까지 들으니까 더 마음이 짠한 그런 게 있었는데 여튼 어, 힘내라. 어, 내 정말 딴 때보다 더, 더 정말 어, 한 번이라도 더 기도하겠다. 어, 그리고 기회 되면은 마침 내가 유월이나 칠월 달쯤에 지금 아틀란타 어, 어, 선배 목사님 뵈러 내가 좀 움직이려고 한번 생각 중에 있는데 기회 되면 꼭 너도 한번 보고 오겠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서로 격려하고 전화를 마쳤는데 여튼 이 혼자 있다라는 것, 또 반대로 누군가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것, 정말 이게 참 큰 어, 은혜이고 축복이라는 걸 저도 다시 한번 어, 제 삶의 환경을 통해서 이렇게 배우게 되는, 경험하게 되는 그런 시간인데, 음, 그런 측면 속에서 제가 또 하나 생각하게 되는 게 뭐냐면, 비록 나의 가장 이 혈연적으로는 일차적인 가족인 어, 내 식구들, 정말 기쁨 엄마나 기쁨이나 반석이는 떨어져 있지만, 근데 제가 솔직히 별로 힘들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힘, 불편한 부분들은 조금 있지만 지금 한 삼 주 가까이 되는 시간이지만 그렇게 크게 힘들지 않고 정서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크게 힘들지 않고 이렇게 그래도 어, 뭐 견딘다는 표현은 그렇지만 잘 지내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 이게 오늘 이제 말씀의 정말 중심이 되는 부분이에요. 누가 있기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들이 근본적으로 우리가 어, 너무 본질적으로만 얘기하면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이겠지만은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정말로 혈연적인 육신적인 가정, 가족이라는 식구도 주셨지만은 또, 또 다른 가족, 또 다른 식구를 주셨어. 그게 누구예요? 바로 교회로 모여있는 저와 여러분들인 거예요. 우리가 교회라고 할 때는 너무 참 이런 것도 정말 다음 주에 이제 더 말씀 나누게 되겠지만 정말 조금 너무 왜곡된 부분들이 많아요. 이미 우리 개념 속에, 생각 속에.
교회라고 생각했을 때 대부분은 어쩔 수 없이 다 건물들 같은 것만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가장 본질적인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보는 교회의 가장 본질적인 개념, 뜻은 무엇이냐 따라해 봅니다. 가족, 식구, 어, 이 함께함이란 말이에요. 가족, 진짜 우리 물리적인 가족처럼 가족으로 식구로 어? 함께함으로 같이 존재하고 있는 그게 정말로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피 흘려서 핏값으로 세우신 이 땅 위의 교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오늘 우리가 실제 이 땅에서 경험하는 교회들이 교회의 본질에서 얼마나 많이 벗어나 있는가를 우리는 냉정하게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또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물론 사람이 많이 모이는 대형 교회가 뭐 우리가 함부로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솔직하게 말하면 그런 교회들보다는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정말 거의 벌거벗은 모습처럼 서로와 서로를 다 알 수 있는 이런 작은 공동체가 어떤 면에서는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의 교회랑 더 가까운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바스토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복 받은 분들이에요? 복 없는 분들이에요? 복 받으신 분들인 거예요. 누구처럼 한번 저도 말해볼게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laughs> 복 받으신 분들이에요. 왜? 그만큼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대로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만 한다고 한다면 그래도 이 작은 무리가 오히려 가족 같음을, 우리 두 분, 뭐 우리끼리니까 정말 제가 요번 한 주를 살면서 가장 인간적으로 아쉽고 섭섭하고 조금 어 그런 게 뭐였냐면은 우리 두 분이랑 같이 우리가 수요일 날 어? 우리가 치노에 생긴 어? 새로 생긴 한국마켓 갔잖아요. 어? 마침 시간도 이제 평소 때 우리가 움직였던 엘에이나 부에나팍에 있는 한국마켓에 비해서 삼십 분이나 단축할 수 있기 때문에 큰 기대를 갖고 안고 갔단 말이야. 두 분은 어떠셨는지 모르지만 제 안에 큰 기대는 뭐였냐면 한국마켓에서 뭐 물건 사고 이런 건, 이런 건 둘째야 나한테. 와, 거기 가면 내가 우리 권사님이랑 집사님, 우리 할머니 성도님들이랑 같이 이 동네에서 먹을 수 없는 짬뽕도 짜장면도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겠구나. 내가 사드려야지 하고 거기까지 갔는데 아, 짜증나. 목사님이 설교할 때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아, 너무너무 안타까운 게 우리가 어? 눈물 흘리고 돌아왔지만은 그 동네 치노에 새로 생긴, 여러분 알아두세요. 치노에 새로 생긴 한국 마켓은 한국 레스토랑이 없는 거야. 짜장면집, 짬뽕집도 없고 한식집도 없고. 아, 그래갖고 우리가 응? 어?
그 동네? 어, 그 동네에 중국 짜장면이 있다는데 뭐 또 그거는 또 우리가 제가 이렇게 먹고 싶은 건 아닐 수도 있어요. 여튼 그래갖고 이제 결론을 내렸어요. 다음부터 한국 마켓은 좀 멀고 불편해도 계속 엘에이나 부에나팍으로 가야겠구나 라는 그 결론. 자, 제가 뭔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 가족, 식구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 정말 함께 밥을 먹는 이 교회 공동체 식구들, 물론 물리적인 밥만을 말하는 건 아니겠죠. 오늘 이제 그 부분을 잠깐, 잠시 잠깐 나누려고 하는데, 아무튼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교회라는 그 하나님의 신비한 신적인 공동체를 만드셨을 때 그 교회에 대해서 신약 성경을 특별히 보면은 여러 다양한 표현들, 예를 들면 하나님의 피로 사신 것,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지체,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의 건물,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 그리스도의 양떼, 또 촛대, 또 하나님의 신령한 집, 이런 여러 다양한 표현들로 교회들이 표현되고 있지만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좋은 표현, 자, 그 표현은 뭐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이에요. 앞에 다시 있네요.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표현할 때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 제가 볼 때 가장 주-, 정말 제대로 전달되는 표현, 그리고 오늘 이 아침에 나누고 싶은 표현이 십구 절의 표현인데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권속이라라고 돼 있어요. 이 권속은 우리 어르신들 아는 것처럼 좀 어려운 한자어죠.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말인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가족이라는 걸 생각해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 가족보다 더 좋은 말이 있을까? 자, 아무튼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인데, 함께하고 있는 가족인데, 우리가 쓰고 있는 우리말 가족이라는 말은 우리 어르신들 아시는 것처럼 한자어를 가지고 쓴 거예요. 집가자에다가 무리족, 결의족자를 쓰고 있는데, 집가자를 분석해 보면 머릿속으로 칠판 놓을까 하다가 할까 하다가 그냥 간단하게 하는데 머릿속으로 그려보세요. 집가자를. 한문 집가자를 보게 되면 갓머리가 있어요. 이 갓머리가 집이라는 의미거든요. 거기에 밑에 있는 부수가 뭐냐면은 돼지, 꿀꿀이 돼지 시자예요. 어, 나도 오늘 그거 처음 생각해 본 거예요. 가족이라고 우리가 쓸 때 그 집가자가 뭐냐면은 집에다가 돼지가 있고, 그리고 이제 족, 무리, 결의, 이 한, 한 투게더인 거죠. 족자는 그러니까 영어로 하자면은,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은 집에서 한 지붕에서 돼지를 키우는 사람들이 뭐라는 거예요? 가족이라는 거야. 중요한 말은 뭐냐면은 노동이야. 일하고 있는 거야. 돼지를 키우는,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가족이라는 단어인데, 그 가족이라는 단어를 영어로 갖고 와보면 뭐라고 그래요? 영어로 가족을.
패밀리라고 그러잖아요. 영어에서 패밀리라고 하잖아요. 패밀리는 그 단어를 또 제가 찾아봤어요. 일부러 한번. 영어의 패밀리라는 이 가족이라는 단어는 어디서 온 거냐면은 라틴어 famulus라는 단어에서 왔어요. Famulus. 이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아, 난 놀라웠어요. 원래 노예, 하인, 노동 그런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노동일을 하는, 같이 뭔가 생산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을 이 서양 사람들, 라틴어 계통물을 따라오는 사람들은 famil, 어? 이 famulus라는 라틴어부터 시작해서 familia, 그리고 영어의 패밀리까지 오게 된 가족이라는 개념이에요. 근데 제가 보니까 우리말에는 이 가족이라는 말 대신에 다른 말이 하나 더 있어. 그게 뭐예요? 식구잖아. 역시 우리 성도님들은 똘똘해. 식구도 물론 한자어를 차용은 했지만은 제가 볼 때 가족보다 식구라는 말이 더 성경적이고 더 의미가 있다는 걸 제가 오늘 이 아침에 잠깐 나눠드리는 거야. 왜? 식구는 말 그대로 식자가 무슨 식자예요? 밥, 먹을 식자란 말이야. 구는 입구자야. 그러니까 패밀리, 가족이라는 건 뭐예요? 같이 밥 먹는 사람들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엊그저께 수요일날 친호에 같이 밥 먹으러 갔더니만 밥은 없고 장만 받았잖아. 어? 어? 아니, 물론 팬더 먹었지만은 그 팬더는 어? 이거 중국 음식이잖아. 우리는 순수한 짬뽕 짜장면을 먹으러 갔는데 너무 정말 아쉬웠단 말이야. 다음에 꼭 모시고 갈 거예요. 그래갖고 여튼 물론 우리가 이제 예배 끝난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또 이제 뭘 먹어요? 밥을 같이 먹을 거란 말이야. 물리적인 밥을 오늘 두 분이 어? 사모 안 계시는 동안에 정말 아침부터 일찍 오셔서 어? 정말 어? 그렇게 정말 그게 정말 가족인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그게 진짜 교회인 거예요. 제가 미원 권사님한테 어, 심지어는 홍정남 집사님한테 어, 어이, 사모가 없으니까 음식 좀 어떻게 좀 일찍 나와서 하세요. 이런 말 한 적 없단 말이에요. 내가 젊은 우리 타미자매한테는 그나마 어, 좀 멀리 계시지만 그래도 어, 어르신들이 고생할 수 있으니까 좀 딴 때보다 어, 일찍 와서 어, 좀 어른들 도와라 이런 말은 했지만 두 분한테는 그런 말도 드린 적 없는데도 두 분이 그냥 아셔, 어? 알아서 그냥 아침 일찍부터 오셔갖고 밥하고 국 끓이고 반찬 만들고 그게 뭐예요? 밥을 만들고 있고 같이 밥을 먹으려고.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가족인 교회인 거예요. 우리 바스토 교회 정말 더욱더 그런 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이미 저와 여러분이 다 아는 것처럼 어 그러면 목사님 교회는 같이 모여서 어? 테이블에 둘러앉아서 어? 밥 먹으면 그게 교회네요. 물론 그 밥 먹는 그거 중요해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는 무슨 밥부터 먼저 먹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밥을 먹는 것. 자, 오늘 이 요까지만 하고 그냥 딱 일찍 끝낼게요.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부분이에요.
밥 하면은 세상 사람들은 먹는 밥만, 정말 짜장면 짬뽕만 생각하지만 저와 여러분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밥 하면은 두 가지 밥을 다 생각해요, 동시에. 물론 우리도 짜장면 짬뽕 먹어야 되고 쌀밥도 먹어야 돼요. 불고기도 먹어야 되고. 그러나 그거 이전에 우리는 무슨 밥을 생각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의 밥. 왜? 이 하나님의 말씀의 밥을 같이 먹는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의 가족들이요, 하나님의 교회요, 하나님의 식구들인 거예요. 아멘. 그런 측면에서 성경의 말씀 너무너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건 서목사의 말이 아니에요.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에 보니까 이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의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삼십오 절의 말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일 절, 이 복음서에 세 번 다 공통적으로 나와 있는 부분인데 말씀의 배경, 말씀의 상황이 뭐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람들이 막 많이 오는 것, 또 어린애들이 오는 것 이런 걸 막 다 말리면서, 응? 이렇게 하고 있는 와중에 예수님의 육신적인 어머니였던 마리아와 예수님의 육신적인 동생들이었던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으러 온 거야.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주님, 어? 선생님, 선생님의 가족들이, 식구들이, 어? 엄마와 동생들이, 형제들이 선생님을 찾으러 왔습니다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이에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어? 제자들은 눈에 보이는 마리아나 형제들을 보고 예수님, 당신의 가족들이 왔습니다. 당신의 식구들이 왔습니다 하는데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이나 마가복음 삼 장 삼십오 절은 거의 똑같아요. 뭐라고 그러시냐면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 자매, 어머니, 다른 말로 하면 내 가족, 내 식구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을 병행구절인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일 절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일 절이에요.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의 밥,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먹는 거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이 인간 서목사이지만은 인간 서목사를 통해서 누구의 말씀을 먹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밥을 먹고 있는 거거든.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먹고 있는 사람들이 뭐다? 하나님의 가족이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식구요. 이것을 하나님은 에클레시아, 세상으로부터 불러낸 교회라고 오늘 우리가 쓰고 있는 교회로 저와 여러분들을 모아놓으신 거예요.
자, 우리 바스토 한인교회 이 하나님의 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밥을 저도 여러분도 열심히 즐거이 끼니마다 잘 드시고 잘 소화시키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처음 공생활을 시작하실 때 공적인 어 이제 메시아의 삶을 사시기를 시작하시는 예수님도 저 악한 원수마귀한테 광야에 어? 시험, 광야에서 시험을 받을 때 가장 첫 번째 시험이 뭐였어요? 돌로 떡이 되게 하는, 너 허기진 거를 한번 채워보는 이 먹는 밥의 얘기를 했단 말이야. 밥의 시험이었단 말이야. 그때 그 밥에 대해서, 빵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구약 율법서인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이 빵을 가지고 밥을 가지고 당신을 시험하는 원수 마귀에게 오늘 세상 사람들에게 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이건 신명기 말씀이에요. 신명기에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아멘. 우리 서양 사람들이 그때는 번역을 떡, 빵으로 번역해놨지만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뭐라고 번역하면 되는 거예요? 밥이란 말이에요. 사람이 밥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무슨 밥을 먹어야 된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의 밥을 먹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의 밥을 같이 먹는 사람이 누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식구, 교회인 거예요. 우리 바스토 교회, 작은 무리들의 교회요. 또 아직까지도 이 작은 동네에서 이러쿵 저러쿵 함께 하나님의 말씀의 밥을 먹기 어려운 부분 부분들도 있지만 말씀하다 보니까 생각나네요. 어? 제가 이렇게 어? 집사람 애들 없는 혼자만의 이 시간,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 거는, 잘 살고 있는 거는 물론 집사람이 이렇게 준비해주고 어? 반찬 같은 거 준비해놓고 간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 동네 분들 중에 음? 이 하나님의 말씀의 밥을 같이 먹고 있는, 아니 더, 더 현실적으로 얘기하면 이 순간 이 위치에서 같이 말씀의 밥을 먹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하나님의 식구로서 그 마음과 마음이 연결된 우리 동네 분들, 지금 우리 두 분도 계속해서 이렇게 밥 준비해 주신 것처럼 또 우리 뭐 박은자 집사님 같은 경우도 뭐 최경희 집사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어? 또 어제는 우리 이윤나 집사님이 어? 맛있는 어?
밥도 갖다 주시고, 어, 양이 좀 많았으면 내가 가, 오늘 갖고 왔을 거야. 오늘 같이 와서 다 모인 우리끼리 다 같이 나눠 먹으려고 그랬는데 양이 그냥 나 한 사람 정도 먹을 것밖에 안 돼갖고 그냥 어, 갖고 오진 않았지만, 그러니까 그런 분들, 이 하나님의 물리적인 육신의 밥이지만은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리스도의 피값 가운데 교회, 하나님의 식구, 하나님의 가족으로 부름받은 그 사람들, 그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밥을 같이 먹는, 아멘. 그래서 우리 동네 분들, 어? 지금 이렇게 같이 먹고, 이미 같이 먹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혹시라도 어? 이 말씀 듣는 분들 중에 아직 하나님의 말씀의 밥을 함께 못 먹던 혹은 안 먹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식구, 하나님의 가족들은 누구라고요? 밥을 같이 먹는 사람들인 거예요. 어떤 밥? 하나님의 말씀의 밥, 이 생명의 밥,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만나와 같은 밥, 그 밥을 우리 주 예수님 오실 때까지 이곳 우리 바스토 식구들, 우리 함께 모여 예배하는 분들 정말 늘, 그래서 오늘 찬송가 하나 제가 음? 참 어렸을 때 저희 가정에서 날마다 불렀던, 가정예배 날마다 불렀던 그런 찬송이지만 제가 한번 가사만 읽어드릴게요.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에 보면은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라는 찬송이 있어요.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참 이게 물리적인 우리 육신의 혈연의 가족들, 가정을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제가 볼 때는 그것만을 얘기한 거 아니에요. 오늘 이처럼 이렇게 예배라는 이 공적인 이 함께 모이는, 함께하는 이 시간과 공간을 통해서 지금 이 순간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함께 띄어 먹고, 함께 나눠 먹고, 어? 하나님의 가족으로, 하나님의 한 식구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어주시고 우리가 믿음의 동기, 믿음의 형제자매 되어준 이 공동체가 진짜 하나님께서 꿈꾸셨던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식구, 오늘 우리 바스토 교회 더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짜장면 짬뽕도 더 맛있게 잘 드시되 이 하나님의 말씀의 밥도 더욱더 모일 때마다, 함께 예배드릴 때마다 더욱더 풍성하게 끊임없이 정말 위로부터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진리의 성령의 감동 감아주신 가운데서 더욱더 풍성하게 나누어지는 우리 바스토의 밥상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핏값으로 주님의 교회를 이 땅 가운데 세우셨을 때 그 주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식구라고 했습니다. 밥을 함께 먹는 사람들이 식구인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물리적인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밥만 같이 먹는 존재들이 아니라 먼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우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의 밥을 한마음 한뜻으로 같이 즐거이 감사함으로 먹고 마시고 즐기는 우리 바스토 하나님의 가족들, 하나님의 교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은혜 가운데 우리 바스토 교회와 우리 바스토 이웃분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아들 보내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 극진하신 사랑과 지금도 우리 가운데 교제하시며 교통하시며 살아 역사하시고 움직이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밥을 함께 나눠 먹은 우리 바스토 식구들 가운데, 이들의 가정과 자녀와 자손들, 친구들, 이웃들 가운데, 이 나라 미국 땅 가운데, 조국 대한민국 가운데, 이스라엘과 열방과 나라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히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